회원님, 오늘 영상은요, 다소 불편함을 느끼시려나 그러실지도 모르겠지만 새로운 얘기입니다. 그냥 들어주셔도 괜찮아요. 자재 매니저라기보다 영상을 하다가 빼먹은 얘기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얘기인데 이것 때문에 영상이 시작된 건데 빼먹었더라고요. 회원님, 예전에 저희가 시공 영상을 본 적 있잖아요. 직원들이랑 같이. 그래서 시공 영상을 보내달라고 했더니 100명 중에 90명은 보내주는 겁니다. 그것도 너무 예쁘게 보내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했던 게, 와, 이런 분들 이렇게 시공도 잘하고 이쁘게 하는 것들을 뽐내거나 아니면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이 우리 다 같이 만들어지면 좋은데, 이런 생각이 든 겁니다. 그래서 각자 각자 유튜브를 꼭 하셔야 되고, 이제는 유튜브가 나의 삶의 일부분이 돼버렸어요. 유튜브라고 표현하기 그렇지만 이 온라인 세상이라는 게요. 그래서 우리는요, 온라인 세상을 알았을 때와 못했을 때랑의 어떤 삶이 두 개로 딱 나눠지는 겁니다. 제가 시공 영상을 너무 감명 깊게 많이 봐서 그래요. 뽐내실 분들이 너무 많겠구나 생각을 해서 한 거고, 어떤 경험이 많잖아요. 거의 인생의 절반을 해외에서 돌아다니면서 다른 나라의 세상을 경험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어떤 문화들을 습득을 했기 때문에 저를 보면서 새로움을 느끼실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2의 삶이에요. 어찌 보면 우리가 50대 이후의 얘기예요. 저는 구독자도 50대 밑에는 많진 않아요. 40대 분들이 형님 형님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보다도 50대 이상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50대, 60대, 70대한테 조금 해드리고 싶은 얘기, 같이 소통하고 싶은 얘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을 이렇게 했고, 자재 매니저랑 내 똑같은 연속 선상일 수도 있어요. 제가 유튜브 홍보 매니저라는 일을 하고 싶을 정도로 요즘 너무 세상이 바뀌고 있어서 그 얘기를 조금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주제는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 우리는 인생을 두 번으로 나눠서 사는 시간이 돼버렸어요. 이제 인생을 두 번으로 나눠야 되는 세대가 와버렸습니다. 이게 뭐냐면 온라인을 아는 세대랑 오프라인을 아는 세대로 지금 두 개가 나눠져야 돼요. 오늘 요점 정리는 뭐냐면요, 회원님, 오늘 요점 정리는 유튜브를 오늘이라도 빨리 하라는 뜻에서 제가 영상을 켰어요. 쇼츠 아니면 제가 조만간에 핸드폰으로 쇼츠 담아서 올리는 영상 있잖아요. 이걸 빨리 제작해서 이 채널에 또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자재 매니저 여기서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채피디라고, 저 성이 원래 채씨입니다. 채소할 때 채씨인데 채피디라고 따로 유튜브를 하나를 열어서 그냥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 그 다음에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보다도 유튜브를 꼭 하라는 뜻에서 그 이야기를 좀 담아드리려고 해요. 그 다음에 위에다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혹시 유튜브를 어떻게 찍고 어떻게 올리고 어떻게 홍보하고 어떻게 광고하고 이런 얘기가 궁금하시면은 그 위에를 대해서 조금 더 보시면은 자세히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참고로 이것도 말씀을 드릴까요? 처음에. 참고로 저는 자재 매니저 역할을 하잖아요. 자재 매니저 역할을 하면서 유튜브를 계속 하는데 유튜브 구독자가 다 합치면 15만 명이 넘어요. 근데 광고는 제가 잘 안 해요. 이게 문제입니다. 저는 자재랑 제 브랜드 때문에 광고를 많이 해서 돈은 사실 유튜브로 많이 벌지는 않아요. 근데 첫 번째 운영하고 있는 게 저희 자재 매니저, 회원님들 지금 보셨던 거죠. 자재 매니저가 15만 명 됩니다. 그리고 또 한쪽에서 요즘 자주 올라가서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스크린 골프만 전문 연구하는 채널이 있어요. 제가 원래 골프에 관련된 지식이 좀 많아서 스크린 골프를 운영하는 채널이 있고요. 이게 23,000명이에요. 그리고 요즘 와서 제가 쇼츠 너무 큰 영상이 커서 영상을 다 조금 줄여서 1분 컷으로 만들어서 하는 영상이 이게 10,000명이 넘었어요. 11,000명인가 12,000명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재만 인트로 음악만 넣어서 만드는 게 요게 자재 60초인데 요것도 한 2,000, 3,000명 가까이 되지요. 그렇게 해서 저는 유튜브를 많이 해요. 그리고 유튜브 전에는 네이버 블로그라는 걸 많이 했어요. 어떻게 보면 저희가 소통 채널이니까. 그래서 회원님, 이제는 예전에는 지식 있는 사람들만 했었는데 이제는 지식이 없어도 돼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홍보 매니저 역할로 하면서 어떻게 올리고 어떻게 홍보하고 이런 얘기를 종종 많이 해서 넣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채피디 채널에서 필요하신 분들만, 제2의 삶을 살고 싶은 분들만 이렇게 연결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주제가 이겁니다. 지금 보시듯이 오늘 주제가 인생을 두 번으로 나눠서 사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온라인을 지금은 이제 온라인 세대가 젊은 세대들의 소유물이 아니에요, 님. 이제는 우리 세대예요. 50대, 60대의 이야기예요. 온라인 세상에 몰랐던 세상과 온라인 세상에 알았던 세상으로 이제는 구분이 돼줘야 됩니다. 진짜. 형님 너무 중요한 시간에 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온라인 세상에 익숙하지 않았죠. 근데 소모는 했었잖아요. 우린 계속 유튜브를 보고 살았습니다. 지금은 TV 안 보고 유튜브만 보잖아요. 그런 세대에 살았기 때문에 형님 지금 몰랐던 세대, 이제 우린 소비만 하면 안 돼요. 이제 우리가 그 안으로 뛰어들어야 됩니다. 50대, 60대 형님, 동생들 진짜 전 간곡히 부탁을 드리는 게 이 세상 안으로 뛰어들어야 돼요. 이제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온라인을 몰랐던 세상, 알았던 세상이라기보다 내가 지금 실천을 해야 되는 세상과 아닌 세상으로 빨리 구분을 해줘야 돼요. 아까 위에서 보여드렸지만 저는 후회하고 있는 일 중에 가장 큰 게 전 유튜브를 3년 전에 접했어요. 늦게, 늦게 접해버렸어요. 유튜브를 늦게 접하다 보니까 지금 사실은 지금도 충분하지만 좀 다소 부족이지요. 왜 그러냐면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이런, 저는 자재 개발을 해왔잖아요. 계속 자재, 인테리어 자재 개발을 하다 보니까 후진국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재를 만들어서 와야 되니까. 선진국에 가서 하게 되면 너무 비싸요. 캐나다, 미국, 멕시코 자재 보러 갔지만 비싸서 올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어쩔 수 없이 공산주의 국가, 싼 국가에 가서 자재를 만들어 와야 되니까 공산주의 국가 이런 쪽에 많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유튜브가 이 세상 열려 있는지도 몰랐던 겁니다. 그래서 3년 전에, 3, 4년 전에 한국으로 대부분의 컴백을 하면서 와, 이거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구나. 그리고 이 세상에 내가 늦춰지면 안 되겠구나 해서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고 뭐 네이버 쪽도 하고 있지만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경험이 형님 정말 작진 않습니다. 세상 사는 경험도 있고 지식하는 경험도 있고. 제 스케줄표 뒤로 한번 넣어드려 볼게요. 이게 제 스케줄표입니다. 일주일에 제 스케줄을 23개 이상 영상을 올려요. 제 혼자 다 편집하는 겁니다. 참고로 회원님, 저는 <laughs> 제 혼자 다 편집을 하는 거고요. 요즘 뒤에 흘러나오는 그림 있잖아요. 지금 백으로 나오는 그림을 AI로 제가 그린 거예요. 이거 너무 저작권이 있는 게 제가 직접 그린 거예요. AI로. 시킨 겁니다. 그냥 기계에다가. 그렇게 해서 이 그림을 그리고 저번 주부터는 제가 인트로 음악을 공부해요. 작사, 작곡을 공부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쓰이는 음악도 제가 그냥 다 만들어 쓸 거예요. 우린 이 세상에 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모든 편집은 파이널 컷이나 프리미어라고. 근데 이제 저희가 좋은 거는 어려서 프로그램을 좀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좀 빨리 배우는 성향은 있어요. 근데 회원님 똑같아요. 회원님이랑 저랑 엎어지면 넘어질 정도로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가지시고, 저 같은 사람도 하고 있으니까 용기를 가지시고 유튜브를 하라는 거고요. 이 자재 매니저가 정말 너무 추천드리는 일 중에 하나예요. 꼭 하셨으면 하는 겁니다. 첫 번째고, 두 번째 회원님, 이거는 진짜 제가 저번 영상에 다른 쪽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너무 <laughs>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예요. 유튜브가요, 우리한테 1억을 지금 선물해 준 거예요. 정말로 유튜브가 선물을 해준 겁니다. 근데 유튜브와 구글의 잘못된 점도 있어요. 우리는 자꾸 그런 기업의 노예로 팔려나가는 겁니다. 어찌 보면. 우린 그냥 구글의 노예지요. 한편으로 보면. 그래서 그건 나중에 다뤄드릴게요. 대신에 틀리지요. 예전에 막 판매에서 하던 노예랑은 좀 틀린 개념이긴 하지만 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유튜브가 저희한테 만들어준 게 이게 어마한 거예요. 무료로 1억을 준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니네 놀아 이런 거예요. 그 1억 이상을 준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논지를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왜냐면 제가 옛날에 골프 채널을 만들려고, 지금 많이 했죠. 골프존도 있고 뭐 198번입니까? 뭐 CJ, SBS 골프, 그 다음에 SG 채널 운영하고 골프 채널 하나를 운영하려고 제가 접촉했던 적이 있어요. 중소 이런 기업이랑. 근데 이게 진짜 한 15억 가까이 깨지는 것 같습니다. 세트장 준비해야 되고 검열 받아야 되고 예치금 넣어야 되고. 그래야만이 채널 하나를 나를 홍보할 수 있는 채널이 만들어지는데, 이거는 지금 유튜브가 그냥 공짜로 만들어준 거예요. 너 해 이러고 준 겁니다. <laughs> 왜 안 합니까? 지금 해야죠. 진짜 이 1억을 온라인 세상에서 1억을 만들어준 거예요. 너와 나랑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라는 뜻에서 1억을 만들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회원님 꼭 진짜 하셔야 돼요. 그거보다도 요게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이거예요.
1억을 유튜브가 만들어준 것보다도 형님 지금 우리는 나이가 있잖아요. 이젠 저도 50대가 넘었기 때문에 소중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이 경험을 누군가 나눠주고 싶을 때가 이제 존재하는 나이가 됐잖아요. 예전엔 저도 40대 너무 급급해서 몰랐어요. 이게 내가 누구 한 다른 사람보다 더 똑똑한 부분이 있는지 아니면 좀 독특한 재능이 있는지를 몰랐는데 50이 넘고 나니까 아, 이건 내가 재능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재능이나 내가 갖고 있는 거를 좀 나눠서 내가 줄 수 있는 공간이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한 건데 유튜브가 지금 해준 겁니다, 이거를. 근데 정말로 우리가 1기가짜리 영상 이렇게 하나 찍으면 보통 한 1기가 나와요. 1기가 나오는 걸 편집하면 한 800메가 나옵니다. 이걸 유튜브로 올릴 때는 유튜브는 용량을 다 줄여서 올려서 한 230, 40메가짜리로 구해요. 유튜브 올릴 땐 그렇게 줄여서 올라갑니다. 근데 문제는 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저 하나가 아니잖아요. 이게 저 하나가 아니고 수억 명이잖아요. 지금 전 세계에. 수억 명 데이터를 관리하려면 유튜브가 얼마나 많은 투자를 하겠습니까? 하루에만 몇천억씩 투자하는 거예요. 어찌 보면. 그렇게 해서 그 투자를 한 곳에서 우린 노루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저장하려고 웹하드나 이런 하드가 좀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그 공간을 네이버나 유튜브나 이런 구글상에서 내가 1기가 영상 한 10개 정도 저장할 공간을 구하려고 하면 한 달에 2만 원, 4만 원 계속 돈을 내야 돼요. 근데 유튜브는 지금 이게 공짜예요. 언젠가는 돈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언젠가는 과금 체제가 형성이 될 수도 있어요. 영상을 너무 많이 올리는 사람은 광고료를 덜 준다든지 광고료를 유튜브 쪽에서 더 많이 가져간다든지 아니면 한 제한을 준다든지 그런 시간이 또 조만간에 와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유튜브는 우리한테 공간을 준 거예요. 그냥 정말로 한 달 관리, 제가 올리는 영상만 해도 이걸 제가 따로 영상 관리를 한다고 하면 한 달에 한 40만 원, 50만 원이 들어갈 거예요. 근데 그걸 전 안 내고 유튜브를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회원님 지금 빨리 시작하십시오. 빨리 누르셔서 빨리 쇼츠부터 오늘 올리시고, 쇼츠 올리는 게 모르신다? 그러면은 모르세요, 쇼츠 올리는 거? 그럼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나중에 기회 되면 한 8명씩 팀을 짜서, 여기가 제 방이거든요. 제 세트장이에요. 여기서 그 유튜브 올리는 거 좀 교육을 시켜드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저 너무 가슴이 아파서 그럽니다. 젊은 세대들의 이제 소유물이 아니에요. 유튜브는 젊은 세대들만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딱 우리가 해야 될 때입니다. 50이 넘으면 제가 딱 해야 될 때예요. 왜냐하면 이제는 해도 되는 나이고 이제는 해도 부끄럽지 않은 나이잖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형님. 그리고 라스트로 오늘 좀 내용 정리를 조금 해드리면 요게 이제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50대 넘어서 저희가 꼭 유튜브를 해야 되는 건 이제 나를 다시 만나야 돼요, 형님.
나를 다시 만나야 됩니다. 소중했던 어렸을 때의 나를 다시 만나야 돼요. 제가 항상 직원들한테도 하는 얘기가 있고요. 저는 어디 회사에 교육 강의도 한두 번 나가고 그래요. 그래, 지금은 안 하는데 제가 너무 바빠서 제 생각이 좀 독특한 데다가 조금 그런 데 사람들한테 시너지 효과를 주기 때문에 옛날에 중국에서도 그랬고요. 중국의 물류회사에 가서 브리핑 해달라고 해서 해준 적도 있고 막 그럽니다. 근데 제가 거기에서 정말 빼놓지 않는 얘기 중에 가장 큰 게 하나가 숨겨진 나를 빨리 다시 만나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소중했던 나를 빨리 다시 만나라고 해요. 우리는 젊었을 때 기자가 되고 싶었고 글을 쓰고 싶었고 소설가가 되고 싶었고 프로그래머가 되고 싶었고 그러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 이걸 다 잃어버렸잖아요. 그죠? 지금 50, 60, 40대 하는 얘기는 또 틀립니다. 사실은 50대, 60대가 사고를 해야 되는 것과 40대가 사고를 해야 되는 것이 조금 틀려요. 근데 지금 제가 오늘 드리는 소재가 50대 이상이기 때문에 빨리 나를 다시 만나야 돼요. 우리 어렸을 때 소중하게 간직했던 거 있잖아요. 정말 소중하게 간직했던 거를 다시 들춰내서 뭔가 시작할 때가 온 겁니다. 물론 안 해도 되고 해도 되고 그건 자율이에요. 이건 어차피 자율의사니까. 근데 저는 지금 기회가 왔다고 봅니다. 우리가 이런 채널이 있고 이제 회원님 세상이 틀려요. 지금은 이웃집 사람이랑 사는 세상이 아니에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사람이랑 우리 같이 어울려 사는 세대가 아닙니다. 이제는 내가 너랑 모르는데 아는 세대예요. 이해가 안 가시죠? 진짜 몰라요. 내가 회원님이랑 저랑 진짜 몰라요. 근데 네트워크상에서 우린 너무 잘 알아요. 이런 세상에 사는 거예요. 이게 너무 중요한 논리입니다. 앞으로는 세상관이, 근데 세계가 이렇게 바뀌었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에요. 어찌 보면 더 좋은 거예요. 주위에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같이 어울려 있는 것보다 그냥 네트워크상으로 아는 사람들이 훨씬 더 가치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뭐라고 안 하잖아요. 내가 큰 실수해도 용서를 해주고 뭐라고 안 하고 노출도 안 되고. 그래서 지금은요, 엘리베이터에서 부딪히는 사람과 사는 세상이 절대 아니에요. 그냥 네트워크상으로 부딪힐 때 서로 아는 사이가 더 좋은 세상으로 바뀌어갑니다. 이 세상이 왔는데 우리 50대들이 너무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50, 60대 형님, 누님, 저 마찬가지로 친구, 형님, 누님 이렇게 되나요? 그렇게 되죠. 그렇게 해서 60이 넘으면 어떻고 70이 넘으면 어떻습니까? 오늘 유튜브 빨리 하나 개설하세요. 제가 나중에 한 8명씩 그룹을 묶어서 유튜브를 발전시키시는 분들을 조금 더 이렇게 해드려 나갈게요. 그러면은 도움이 조금 더 많이 될 겁니다.